여든세 번째 이야기, 겨울왕국 이. 겨울왕국 두 장 예매했어. 아빠랑 재밌게 보고 와.
갔다 올게, 엄마.
잠시 해방이다. 빨리 가자.
영화 시작 전 더빙이라 아이들이 많이 시끌시끌.
팝콘 어니언즈 크크.
갑자기 뒷좌석 아이가 발로 찼다.
이크.
한 번씩 쳐다봤다.
영화 좀 보자.
그리고 얼마나 지났을까?
아빠, 영화 끝났어.
앞자리 아저씨 잠자려고 발로 치지 말라고 했구만.
이런, 그냥 푹 잤네.
너무 재밌어.
집에 왔다. 영화 잘 봤어?
올라프 너무 귀여워.
이거 영화 내용 물어보는 거 아니야?
자기는 이번에도 또 잔 건 아니지? 아무래도 의심스러워.
뭔 소리야? 얼마나 보고 싶었던 건데. 자다니. 올라프 알아? 올라프도 모르면서. 아무래도 조금 전에 내가 말이 많았어. 그냥 앉았으라고 짧게 말할걸. 왜 그랬지? 다음 주에 한 번 더 봐야겠다.
앞으로는 자막으로 봐야지. 더빙은 발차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 졸리기도 하고. 여든네 번째 이야기, 구경하는 집.
와이프가 아이들 데리고 아이 친구네 집들이에 갔다 왔다.
다녀왔습니다.
집들이 갔다 온 아이들은 그 집은 호텔같이 깨끗하다고 난리다. 정리가 안 된 우리 집과 비교가 되는 것 같다. 얘들아,
네, 아빠.
네, 아빠.
오늘 집들이 갔던 집은 구경하는 집이라는 곳이야. 그러니까 사람 사는 곳이 아니지.
어쩐지 너무 깨끗하더라고.
그치.
우리 집은 사람 사는 집.
아빠가 너무 좋아요.
으이그. 우리 집은 사람 사는 집. 음, 아이들 더 크기 전에 집 좀 치워야겠다.